아, 이거, 아, 접어야 돼. 음. 그래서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이제 뽑아도 됩니다.
오, 오, 진화했어.
진화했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구장학생 이십일 기 서울대학교 민경덕 교수님 랩실에서 연구 중인 김민재 석사과정입니다. 현재 연구실 내에서 자동차 배터리 셀을 연구 중에 있습니다. 나이는 스물여섯이고요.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피입니다.
연구실에서 일하실 때 이에스에프피라서 좀 이게 득이 됐다.
연구실에서는 현저히 I 성향을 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택적인 I입니다.
와.
버튼이 있나 보네요.
네.
저는 이십일 년부터 서울대학교 동력공학연구실에서 석박통합과정에 있는 이승현 박사과정입니다.
네.
어, 제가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은 아마 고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그때 아마 전교 일, 이 등 했을 때 아, 내가 좀 똑똑한 것 같은데 했다가 이제 대학교 와서 이제 큰 코 다치고 학교에 워낙 똑똑한 학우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 이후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고등학교 때 해외 대학 위주로 입시를 준비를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비와 에스에이티 국제 수능 시험들을 치고 다른 대외 활동도 많이 준비를 했었습니다. 교과 과정 자체가 달랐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뭐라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서울대에 대한 첫인상은 일단 먼저 입학하고 처음에 학교를 왔을 때 학교가 굉장히 넓고 높아서 깜짝 놀랐지만 셔틀이 잘 되어 있어서 다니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서울대 입구역에서 정문까지 걸어서 이십 분 이상 걸리고 정문에서 공대까지 걸어 올라가면 추가로 사십 분이 걸립니다. 절대 걸어서 다니지 마세요. 종아리 알백입니다. 그리고 <laughs> 입학하고서 학교가 매우 글로벌하다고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외국인 학생도 정말 많고 다양한 배경을 가진 학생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음. 네. 가족 중 서울대 출신은 제가 처음이고요. 부모님께서 <laughs> 성적 가지고 혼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대신 제가 어릴 때 사고를 좀 많이 쳐서 사람 만난다고 아마 부모님께서 고생 좀 하셨을 겁니다.
가장 심하게 쳤던 사고, 사건 사고가 어떤 게 있을까요?
벨티 이런 것도 되게 많이 <laughs> 했었고요. 이러고 벌선 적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행동은 더 이상 하지 않았나요?
벨티는 그만뒀습니다.
아, 그럼 백.
벨티만.
네.
<laughs> 좋아요. 그럼 그 다음 질문 하나 뽑아주실까요?
먼저 학부 때부터 교과서에 답이 나와 있는 공부보다는 찾아서 하는 공부가 더 재미있었습니다. 대학원이라는 곳의 목표가 저와 잘 맞는 것 같아서 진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뭐 뻔한 말이지만 결국 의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다른 건 몰라도 어, 영어 책을 많이 읽었습니다. 외국어 능력은 대학원 입학하고서 논문 읽을 때, 발표할 때 많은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laughs> Hi, my name is Minjae Kim and I'm a master's student in the S N U Automotive Laboratory. I am currently researching the effects of operating conditions on large automotive battery pouch cells, such as temperature gradients or the effects of pressure. I applied for and got accepted to the twenty-first class of research scholarships provided by Hyundai Motor Company. 여기까지 될 것 같네요.
와, 와, 발음 너무 좋네요. <laughs> If you had a superpower, that would it be?
If I had a superpower, I would probably choose making money out of nowhere, because um, if you have money, I think that's, that's, that would, that could be thought of as a superpower. Like if I had money, I wouldn't have to work. I could do whatever I want. I could go wherever I want. Um, so yeah, I think that would be my choice of a superpower ability.
가장 좋은 점은 먼저 연구실 선배님과 후배님들이 굉장히 똑똑하시고 연구를 진행할 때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연구 인프라와 지원이 많아서 좋습니다.
네, 아무래도 장학금이죠. <laughs> 연구실마다 다르지만 이제 대학, 대학원생으로서 직장인보다는 돈을 모으기가 힘들고 학비까지 부담을 해야 하는 게 있어서 어, 장학금 덕분에 금전적인 여유가 조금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취업이 확정인 것도 심적으로 많이 안정이 됩니다. 다른 선배들도 비슷한 의견을 내주시더라고요.
만약에 승현 학생이 장학 제도에 지원한다고 하면은 어떤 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
음, 저도 장학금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기업에서 하는 일을 먼저 받아서 할 수 있다는 것도 많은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박사과정 졸업을 하게 되면은 어디에 입사를 하실 예정입니까?
어, 아, <laughs>
네, 사실 학부 시절 때부터 현대자동차에 관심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현대자동차 해외 인턴십으로 미국 다녀온 적도 있었고요. 연구장학생 홈페이지에서 공고가 올라왔을 때 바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보통 상반기는 오월, 하반기는 구월에 공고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공고 올라오자마자 바로 지원했죠.
현대자동차에 만약에 입사를 하게 된다고 하면 어떤 연구를 하고 싶으신가요?
현재 연구실에서 배터리 성능 시험팀에 배치가 되었는데요. 입사하고서도 조금이라도 활용할 수 있었으면.
민재 학생처럼 연구장학생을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줄 수 있는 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것도 어려운 질문이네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 작성할 때 제가 진행하고 있는 연구나 과제를 간결하지만 정확하게 기재했습니다. 특히 이제 팀 프로젝트가 있을 때 어떤 역할을 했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런 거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어, 아무튼 연구에 열정이 있으시다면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현대자동차에 바라는 점.
제가 잘 적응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입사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이런 거 만드는 거 좋아하세요?
네.
아, 처음 만들어 봅니다.
<laughs> 이런 거 저희 연구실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요?
네, 이런 건 안 자르는데 다른 거 많이 자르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이거 아 접어야 돼.
네. 음.
어떻게 했어?
<laughs>
<laughs> 아, 감사합니다.
다 된 건가요?
네.
핸드폰으로 이 홀로그램 영상을 찾아가지고 일단 가지고 있어 주겠어요?
응?
다음.
홀로그램 열로
다음.
피에이피 아저씨도 있다.
영상? 아, P
<laughs>
B P A P.
캐릭터도 있고.
파이리가 좋아서
나오려나 잘 모르겠죠. 미니언즈인데요. 제가 가장 친한 친구가 미니언즈를 좋아해서 <laughs> 미니언즈를 골랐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이 파이리여서 <laughs> 파이리로 정했습니다.
오. 네, 저는 이제 꺼도 됩니다. 오.
오, 오, 진화했어.
우와. 진화했어?
네.
이상해요.